성경 말씀 이사야서 57장 15절로 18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57장 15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2021년 마지막 주일을 지키며 1년 동안 지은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찬식을 갖습니다. 우리는 이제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봉독한 이사야서 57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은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죠. 빛나는 보좌에 계십니다. 영광 중에 계십니다. 죄가 들어올 수 없는 거룩한 곳에 계십니다. 우린 그것을 다 알고 있고 인정하고, 그것은 우리들에게 놀라운 일도 아니고 또 전혀 새로운 일이 아니죠. 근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말씀은 그 다음에 있습니다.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실 뿐만 아니라 통회하는 자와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회개하며 스스로 낮추는 자와 함께한다. 나는 통회하는 심령에 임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겸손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소생시키신다고 말씀합니다. 소생시킨다는 것은 영어로 revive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부흥, 리바이벌은 언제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임하실 때 일어나죠. 성령이 임하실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임하십니까? 통회하는 자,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임하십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팔복설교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라. 통회하는 자, 마음이 겸손한 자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오늘 이사야 본문에 나오는 마음이 겸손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파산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진노 앞에 있으며 하나님의 심판밖에 받을 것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것이 없고 항변할 것도 없고 하나님의 호의를 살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다른 곳에 의지할 곳이 없으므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나 스스로 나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것 같았는데 마음에는 교만과 자기 의가 가득 차 있었던 종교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복을 내리시지 않고 저주를 하셨죠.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 계속 반복되는 구절입니다. 자만심에 가득 찬 그들에게 예수님은 천국 대신에 지옥을 보장하셨습니다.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반대로 천국을 약속받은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주님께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천국 백성의 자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겸손하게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바리새인은 불의하다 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세리는 의롭다고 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어디로 가리이까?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이 가난한 자의 고백입니다. 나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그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의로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자만했던 바리새인들은 지옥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가 칼과 창으로 싸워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자는 열심당원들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비록 세리와 창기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비천함을 인정하면 천국에서 주님이 맞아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무언가를 갖고 있는 사람은 복음이 잘 들어가지 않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고 그러셨습니다. 평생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다 갖고 있고 돈도 있고 건강도 있고 내가 스스로 잘나고 똑똑했다고 자랑하는 사람에게 복음이 들어가기 힘들죠. 마음이 부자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집안과 학벌과 신앙적인 경력 면에서 자랑할 것이 많았다고 자부했던 사도 바울이 개종하기 전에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어려움과 허물을 경험한 사람에게 천국은 가까이 있습니다. 베드로를 예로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힘써 일했는데 결실이 없었습니다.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낙심되고 가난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가 마음이 부자였다면 코웃음 쳤을 것입니다. 내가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인데 당신이 뭘 안다고 아는 체 하느냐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러나 베드로는 실패와 낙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죽도록 해봤지만 실패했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잡히는 것을 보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많이 잡혔는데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불리는 오순절 설교에서, 오순절의 현장에서, 성령 강림의 현장에서 설교를 했는데 거기서 유대인들한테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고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느니라. 너희가 죽였다라고 고발합니다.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황당했을지도 모르죠. 우리가 언제 예수를 죽였냐? 우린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인데 우리가 예수를 죽였다니. 사형 선고를 내린 것은 빌라도였고 빌라도의 명으로 예수를 못 박은 것은 로마 병정들이었고 예수를 팔아 넘긴 것은 가룟 유다였고 예수님에게 유대인의 왕이라는 정치적인 누명을 씌우고 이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가이사의 왕이 아닙니다 소리소리 질러서 빌라도를 겁박했던 사람들은 당시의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왜 우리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이냐 그렇게 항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는 이 베드로의 지적은 유대인들의 마음을 비수와 같이 찔렀습니다. 그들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베드로가 해결책을 말해줬죠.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희가 예수를 죽였으니 회개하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찔렀다고 것을 깨닫고 애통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빌라도가 죽인 것도 아니고 로마 군병이 죽인 것도 아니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죽인 것도 아니고 가룟 유다가 죽인 것도 아니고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 통회하는 마음을 주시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 16절로 18절은 말씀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거역하고 돌이키지 않고 자기 마음의 길로 가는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내가 그를 고쳐주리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그 탐심, 그 죄악스러운 탐심을 보고 그들에게 노하여 그들을 때리고 징계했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꾸지 않았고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심판은 죄인의 굳은 마음을 돌이키지 못합니다. 그들은 죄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통회하는 마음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고쳐주리라. 그들의 마음을 고쳐주리라. 굳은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바꿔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죄인은 스스로 돌이키지 못합니다. 죄인은 아무리 두들겨 맞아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고치시고 겸손한 마음과 통회하는 마음을 주시는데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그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정죄는 죄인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죄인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굳은 마음은 심판과 정죄로 바뀌지 않습니다. 굳은 마음은 은혜에 부딪힐 때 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회개한 사람은 마음이 바뀝니다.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십니다. 유명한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27절 새 언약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운 새 언약에 대한, 새 언약의 결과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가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로부터 흘러나옵니다. 요한복음 19장 34절에 보면 로마 군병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피와 물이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피와 물은 모두 깨끗하게 씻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죄를 씻습니다. 더러운 마음에서 나온 죄를 씻습니다. 반면에 물은 더러움을 씻습니다. 더러운 마음을 씻어서 새 마음, 깨끗한 마음을 만듭니다. 이 물로 깨끗게 하는 이것은 성령님의 사역이죠. 예수님의 피는 죄인을 의인으로 선언합니다. guilty가 not guilty가 됩니다. 그러나 죄인의 마음은 여전히 더럽습니다. 그 더러운 마음을 새로운 마음을 주시는 성령의 사역, 물로 씻어주시는 성령의 사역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주님이 제정하신 성찬의 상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의롭다 하신 주님의 피, 보혈의 능력을 믿는 믿음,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와 같이 흘러나오는 그 성령님의 정결케 하시는 능력을 믿는 마음으로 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더러움을 씻으시고 새 마음을 주옵소서. 통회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 심령에 부흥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이 성찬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1년을 뒤돌아보며 예배와 성찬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1년 내내 우리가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낙심케 하였던 그러한 환경 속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저희를 지켜주셨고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며 소망 중에 인내할 수 있도록 힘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은 새해에도 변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